오얀 타이 탐보 마을에 왔습니다. 잉카 시대의 어, 건축이나 그런 양식들이 가장 고스란히 남아있는 마을인데,
알파카래. 근데 난 토끼인 줄 알았어.
이게 어제 먹었었던 알파카.
아니, 그걸 드셨어요?
예. 뭘 먹고 있냐? 맛있어? 야, 냠냠. 맛있겠다.
예. 오, 알파카.
어, 내가 알파카냐?
라마. 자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?
얘, 얘야, 여기 있어, 얘야.
이름이 뭐냐?
오, 자, 자, 자.
네가 제일 잘생겼구나.
거부해. 여기야. 여기.
먹어봐.
거부해. 그냥 다른 애를 줘. 아니야, 나 얘, 얘, 얘 줘. 자, 안, 자, 먹어봐. 이게 주, 그냥 찍어. 아무거나 말아. 씨. 거봐. 내가 어제 작은 게 라마, 라마였어.
제 고개를 돌려버린다. 네가 얘를 보고 있는 척해.
그래.
그렇지.
어우, 참.
이게 알파카죠?
야, 침 뱉을 수 있어.
됐어.
어, 진짜?
됐어, 됐어.
그런데 아.
야, 이것도 주, 밥을 주는 사람이나 어, 받아 먹는구나.
언니 나 찍었니? 응.